그럼 여기서 1위 해보신 분이 계세요? 유니폼 판매 1위.
아, 대호 형.
무조건 했겠지.
대호 형 무조건 1등이지.
유니폼 그 판매에 따른 인센티브가 계속 들어와요? 은퇴.
연금이라고.
근데 팔지는 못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.
이대호 마킹은 없긴 현재는 사설로 마킹을 하거나 예전에 한 것만 있고.
없죠. 지금 없죠. 네, 그래서. 근데 롯데에서 연락이 왔어요, 이번에 올해. 같이 할 수 있겠냐고 해서 잘하면 또 팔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왜 그러면 팬들이 원하니까.
너무 원하고 있으니까.
저도 한 8번 정도.
8번?
저는 이제 세 팀을 1등을 했어요.
와.
용택이 형 아니었어요?
근데 용택 선배님 말로는 항상 자기가 LG에서 1위를 놓치지 않았다고 그러시던데.
2007년도부터 2010년도까지는 용택이 형 저 10분의 1도 안 됐어요. 아, 인정할 수밖에 없어, 그 시기에는.
아, 진짜로? 용택이 형 절대 인정 안 할 스타일인데.
그때 당시 LG가 못한 이유가 있지. 서로 1등이니까. 다들 그지? 오합 지졸이었어, 오합 지졸.
우승 못했잖아. 그 좋은 멤버를 왜 우승?
지금 이 얘기 박용택 선수가 왔을 때 그대로 할 수
아, 그럼요. 왜 못해요?
아, 이거 언제 박용택 선수한테 한번 확인해보고 싶다, 이거. 아, 진짜.
데리고 나와봐, 진짜 확인 바로 돼.
한번 나와주세요.
용택이 형 한번 나와주세요.
한번 나와주세요.
한번 나와주세요.
LG가 오합 조절해서 1등을 못했다라고 얘기하잖아.
진짜.